여러분들 안녕하세요. 이번에 볼 게임 paper.io 2 그런 게임인데 약간 땅따먹기 그런 게임이거든요. 그 당신 여기 있죠? 오! 따라라라라라라. 최대한 크게, 최대한, 최대한, 최대한 이렇게 크게. 내가 왕이다. 이렇게 하면 이렇게 이렇게 먹을 수 있습니다. 오, 재밌다 이거. 할랄랄라 할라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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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할라. 근데 다 AI인가 아니면 진짜 사람인가? 할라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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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할라. 어? 아유, 이 자식. 네, 그래도 약간 홀로는 먹었네요. 그래도 다시 시작. 라라라라라라. 따라라라라 빵. 따라루라루라. 이. 나 바본가 봐. 오, 그래도 일단은 다시 시작합니다. 광고 안 나오는데. 오, 바로 시작하려고. 랄랄. 이. 아니야, 괜히 욕심 부렸다가 나 죽을 수도 있어. 찔끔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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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찔끔. 아. 일단은 이렇게, 오오. 희귀 스킨 잠금 해제. 그러면 가봅시다. 도넛으로 이렇게 된대요. 또 죽을 뻔. 활동. 부아. 흐, 뭐야. 오, 뭐야. 아니, 여기서 궁금해서 자, 아, 궁금해서 가려다가 다시 시작. 질 수 없다. 이번엔 좀 크게 먹어야겠다. 크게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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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크게.
자, 여기 갈아먹읍시다. 우와! 내가 1등이 됐다. 아우, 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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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triple kill, 오, 오. 헐. 누가 내 땅, 뭐지? 나갔나? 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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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오, 야, 야, 오, multi-kill. 오, 야. 뭐야, 뒤에 플레이어들이 따라오고 있다. 맞나? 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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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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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야. 뭐지? 야! 내 거 왜 먹어? 다 AI인가? 몰라. 뚜릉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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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뚜릉. 와, 엄청 넓다. 저희 지도가 있거든요. 지도에서 누가 내 거 먹고 있나? 일단 가보자. 따라라. 됐어, 됐어. 쫙! 오! 결승전이다. 내 거 먹고 있다. 짜식! 일단, 아깝다, 진짜. 그래도 일단은 이렇게 얻었으니까. 코인 많이 얻어주고. 다시 시작! <laughs> 오야! 어디서 내 걸 먹으려고 그래? 이야! 오, 오, 와와, 빠라밤, 빠라밤, 빠라밤. 따라란. 이야! Double kill. Double kill 맞나? 어디서 내 걸 먹었어? 짜식이. 오, triple kill. 벌써 3명이나 죽였어요. 따란, 따란, 따란. 중독되네, 이게. 뭐, 별거 없는 게임이긴 하지만 그래도 뭔가 중독되고 약간 그런.
우와. 랄랄랄랄랄라 뻥. 내 이름 지을 순 없나? 이름 짓고 싶다. 따다다. 직진 직진. 어디서 내 걸 먹고 있어? 어디서? 아! 그래도 떡은 많이 얻었네. 아, 뭔가 그런데 뭔가 질리는데. 오, 일반 희귀 에픽. 뭐 일단은 시작 가자. 뭐 살 게 없으니까. 그러면 이번엔 좀 크게, 통 크게 맞았자. 오. 오, 95%. 이거 5%만 더 얻으면 할 수 있다. 자, 바로 가보자. 이야. 손은 약간 이렇게 내 거 어디서 먹어? 완전 더블 킬. 이렇게 아! 아, 괜히 우박 떨다가. 와, 아주 아깝게 지금 1%만 남게 됐어요. 자, 다시 갑니다. 이야. 지금 쭈. 이거, 이거, 딴. 오케이. 뭐가, 오, 이것도, 아, 그래도 일단 100% 채웠어. 이야호. 미국은 내 땅이다. 일단은 캐나다 들어와. 캐나다 들어와. 이야. 캐나다 아주, 아이씨, 1%였어. 오, 랭킹인가 봐요. 오. 아이씨, 상위 99% 플레이 중. 아니, 상위 99% 플레이어 중. 아하. 이야.
따랑. 어이씨. 뭐야, 2%가 1% 얻었어 지금. 계속 1% 1%씩 얻고 있는데 뭐야 이거. 월드. 우와. 업그레이드. 시작하기는 시야 업그레이드. 몰라, 그냥 다 업그레이드. 가자. 근데 시야 업그레이드 된 거 아니야? 그냥 똑같은데. 둘 다 죽었는데? 오. 지금 1%씩 얻고 있어. 이거 뭐야 이거. 오. 따라라 빡. 따라라. 우. 싹 먹고 이렇게 빡. 내가 1등이다. 아, 7%? 4% 탔는데 뭐. 뭐야, 3위? 오. 영상에 보지 않고 보상을 받을 수 있다. 오케이, 오케이, 오케이! 나이스! 이런 것도 좀. 오. 괜찮은 것 같기도 하고. 아, 1%가 되면 뭐가 괜찮아. 아니, 그리고 이리가 아까 말하고도 누구 말할 거야. 멘트 치고 있을 때는 저를 해치지 말아주세요. 근데 이거 광고 건너뛰, 광고 그런 거 없애는 거 무료로 주면 그냥 이거 갓겜인데. 아, 왜 이렇게 못하냐. 여러분들 잘할 수 있나? 여러분들. 뭔가, 좀 힘들 것 같습니다. 여러분들은 이거 깔아보시고, 이거 잘하시는지 댓글로 알려주시면 감사하겠고요. 자, 그러면 저는 다음 시간엔 더욱더 재밌는 게임 영상으로 돌아오도록 하겠습니다. 안녕! 빠이빠이.